자, 오늘 해볼 것은 이 랩을 리뷰를 해볼 건데, 이 랩을 어떻게 얻는 거냐면은 방패만 24시간 쓰면 되거든요. 제가 방패 24시간 쓸 수 없잖아요. 그래서 계정을 빌렸고요. 이게 보시면은 굉장히 핑크핑크한데 이게 의외로 예쁘더라고. 보시면은 에너지 라이플 또 역시 예쁘고요. 기타에다가 C4까지. 오, 야, C4 뭐냐? 야, 다이아랩보다 예쁜데? 어쨌든 오늘 이 랩으로 한번 게임을 해볼 겁니다. Let's go. 또 이런 거 보면은 에너지 라이플 또 이거 못 참거든요. 에너지 라이플이 뭐든 예쁘기 때문에 한번 봐보자면은 포탈 슛! 오, 야, 요, 야, 이게 더 예쁜데? 와, 역시 깔끔하게 예쁘다. 스나, 야, 스나, 아, 스나, 아, 스나 약간. 오, 야, 이거 개 이쁘다, 이거. 야, 씨, 개 이쁘다, 이거. 에너지 라이플. 역시 에너지 라이플은 뭐든 예쁘지, 역시. 방패. 그렇네. 방패 플레이 타임 1일. 이 정도만 보고 인게임 가서 한번 봐봅시다. 자, 일단 인게임으로 왔는데 기본 조합부터 써보자고. 이거에다가 C4. 야, 야, 활 개 이쁘다. 오, 야, 이거. 오, 아우. 야, C4도, 오, 야, C4 괜찮은데? <laughs> 야, 다이아랩보다 좋아, 일단 C4는. 아, 잠깐만요. 하나, 둘, 셋. Slingshot! 이렇게 마무리 해주고. 와, 근데 이게 <laughs> 핑크핑크 해가지고 좋네. 약간 간지보다 이건 좀 큐티하죠? 여태 했던 랩들은 조금 간지가 났지만 이 랩은 약간 신선하네. 다르게. 이거 말고 얼음활에 이 스킨 끼면은 좀 맛있을 것 같은데. 슛! 팡! 아, 오, 아파라. 조금 아프네요. 까비. 전혀 까비가 아니었는데. Slingshot? Slingshot도 한번 써볼까? 두두두두두두두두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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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이 slingshot 어떻게 쓰는 거야, 이거. 이겼다. 하하, 나이스. 이걸 이기네. 다른 총도 써볼까? 스나. 스나 한번 써봐야지. 스나에다가 이거 스나의 낫, 이거 국물. 오, 야, 스나 뭐냐? 야, 스나. 야, 개 좋아. 이게 안 맞아? 슈. 요, 야, 스나 좀 맛있다. 그래픽 낮추면 어떻게 돼? <laughs> 아이씨, 야, 스킨 보고 있는데 매너, 매너. 야, 이거 <laughs> 그래픽 낮추니까 이게 뭐냐 이거? <laughs> 그래픽 올려주고요. 그래픽 낮으니까 그냥 무슨 색칠놀이가 돼버리네. 한 대, 두 대, 세 대. 야, 오, 꾸준히 잡았지? 그래, 그래, 그래. 어? 못 잡은 줄 알았잖아. 제가 들었는데 이 백룸에서 이 포탈 랩이 아주 아주 반짝거린다는 소문을 들었거든요. 한번 봐봅시다. 어? 어? 막 그렇게 막 그렇진 않은데? 그냥 좀 빛날 정도? C4는 그렇게 쓰는 게 아니야. 아! 여기 와서 한번 미니건 슬쩍 들어주고. 야, <laughs> 미니건. <laughs> 어우, 시끄러워. 어우, 시끄러라. 얘 픽셀 미니건이 여기서 진짜 개 시끄러워가지고. 화염방사기? 화염방사기도 어떨까? 오, 얘 화염방사기도 깔끔한데? 일로와. <laughs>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이거? <laughs> 그냥 귀엽냐? 에너지 라이플. 야, 에너지 라이플. 오, 괜찮은데? 아니, 화방을 들어본다. 화방을 들어. Slingshot. 이거의 워혼. 아, 씨발 개사기야. 이겼죠? 내 기종이 아니기 때문에 지면 약간 곤란하기 때문에 다시 활을 들어줄게요. 아, 맞아. 그래, 한번 paintball도 들어볼까? 오야, paintball도 나쁘진 않네. 그냥 쏘쏘한데? 엄청 예쁘다까지는 아니고. 이게 포탈 랩도 약간 좀 빛나는 거랑 있으면은 예쁘네. 인정? 그렇지. 오, 한탄작으로 깔끔하게 잡아줬고. 약간 스테이션 분위기 지릴 것 같은데? 있었으나. 오, 오, 그냥 그래. 이게 스테이션으로 오니까 스테이션이 원래 워낙 밝은 맵이라서 안 반딱반딱거리네? <laughs> 어라? <laughs> 슛. 팡! 팡! 그렇지. 깔끔하게 마무리. 건설? 아, 건설이라. 이러면은 또 그거 못 참거든? 잠만. 여기 막차가 오고 있구만. 또 이거 못 참거든요. 슛! 가자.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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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슛! 그렇지. 여기 위에 올라가가지고. 뭐야, 이 잠수. 오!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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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아! 한 대! 일로와. 그렇지! 응, 나와. 그렇게 나와? 오케이, 오케이. 어? 어? <laughs> 잠시만. <laughs> 아니, 미친. 아니, 단검 들어야겠다. 한 번 더 가, 한 번 더 가. 아, 스폰 킬 저거 누구한테 배운 거야? 어? 뭐 저겠죠? 이런 거 할 사람이 나 말고 누가 있어? 슛! 올라가. 슛! 그렇지. 야, 와봐. 한 대. 아!
오! 다음, 다음. 그렇지, 잡아주고. 잠수 죽여주고. 뭐야, 끝났네? 나이스. 좋았다. 아니, 적팀이 스폰 킬을 한다. 여긴가? 기억이 안 나네. 나이스. 그렇지, 잡아주고. 야, 단검 나쁘지 않네. 아니야, 단검은 안 예쁘다. 촉촉 촉촉. 여기 있죠? 촉촉 촉촉. 그렇지, 깔끔하게. 이게 확실히 이거는 좀 빛나서 예쁜 거다 보니까 어두운 맵에서 더 예쁜 것 같아. 그지? 슛? 잠깐만, 나 카타나면은 못 올라가지 않아? 아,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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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휴. 카타나면은 못 올라가네. 지원사격, 지원사격. Nice. Gunblade? Gunblade 어떤데? 이 쓰레기. 건블레이드는 내가 안 쓸 것 같아서 안 껴놨구나. 아, 나. 아, 이런 아쉬운 대로. 봐봐. 오지마, 오지마. 숨어, 숨어, 숨어. 아니, 눈 마주쳤어. 개빡치네. 그냥 활 들고 빨리 끝내겠습니다, 여러분들. 일로와. 어딜 감히 spawn kill을 하고 있어. 일로와. 1대3? 개쉽죠? 라스트 일로와. 활 든다. 어떻게 막을 건데? 그렇지. <laughs> 깔끔하게 마무리. 와, 뭐야. 야, 14kill 2death인데? <laughs> 와, 미친. 나 왜 이렇게 잘함? 야, 뭐. 야, 에? 오까치네. 스나에다가, 낫. 슛! 슛! 빨리 올라가, 빨리 올라가. 맞기 전에, 맞기 전에 올라가. 슛! 그렇지, 올라가서 타버려. 일로와. 다음. 아, 에임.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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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숨어, 숨어, 숨어. 절대 모르거든요? 아! 숨지 마라. 나와라. <laughs> 안 나와? 그럼 직접 찾아가야지. 간다, 간다, 간다! 오씨, 개재밌다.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스나로 마무리 해주지. 오야, 스나. 나도 다시 올라가.
그렇지. GG! 깔끔하게. 좋았다. 자, 오늘은 이렇게 한번 방패 24시간을 찍고 포탈 랩을 한번 얻어봤는데, 이게 엑소건 같은 거는 사실 엑소건을 사람들이 조금 그래도 쓰긴 하니까 얻을만 했는데 방패는 거의 안 쓰다시피 해가지고 좀 얻기 힘들지 않을까. 근데 나름 좀 취향 잘 맞는 사람들은 겁나 좋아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이긴 해. 그래서 한번 얻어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고요. 어쨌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나쁘지 않은데 이게 어두운 맵도 제일 이쁘네. 밝으면 밝을수록 안 예쁘지네.